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참 예수님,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끝난 인류라는 주제로 성경 시즌 특강 3 강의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16강입니다. 지난번에 인도의 사상에 대해서 또 인도 힌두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뭐 다르마, 아트만, 차크라 뭐 이런 또 불교의 윤회, 업 뭐 이런 이야기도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그런 원리가 있는 인도 힌두교 베다 성전, 그 굉장한 하여튼 정신적인 세계가 축적된 나라가 인도입니다. 인도. 그런데 구약 성서의 에스겔서 1장 1절에 크세르크세스 영화 300에 나온 그 큰 그 페르시아 황제 이야기가 나왔죠. 127개 주를 다뤘다 그러니까 이집트부터 인도까지 다 다뤘다는 얘기를 성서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게 성 토마스 사도가 인도로 선교를 나가요. 또 야고보 사도는 스페인으로 선교를 나가죠. 그야말로 스페인이라고 그러면은 땅끝이죠. 땅끝. 그래갖고 야고보 콤포스텔라 한 700km 야고보 성인이 간 길을 기억하면서 많은 분들이 콤포스텔라를 걸었죠. 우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직원도 작년에 걸었습니다. 어쨌거나 하여튼 그런 발자취를 따라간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토마스 사도는 어디까지 선교를 나가느냐면 남인도까지 선교를 나갑니다. 12제자 중에 하나고 요한복음에서는 쌍둥이라고 불리고 의심이 많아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의심 많은 토마스였어요. 예수님의 두 번째 발현 때 나는 그분의 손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창 찔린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난 믿겠다.
8일 후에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죠. 다시 나타나갖고 토마스야, 네 손가락으로 내 못자국을 한번 넣어봐라. 그리고 네 손으로 내 옆구리를 넣어봐라. 그러니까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My Lord and my God 그러죠. 그리고는 토마스 사도는 그야말로 동쪽 끝, 최고 끝이라고 생각된 인도까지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저도 지금 잠비아를 오고 가는데 참 비행기를 한 26시간 정도 타요. 26시간 정도 타고 가서 또 버스를 타고 자가용을 타고 또 정글에 들어가려고 하면 또 20시간을 또 운전을 하고 들어가고 온갖 그냥 먼지를 다 뒤집어 쓰고 입안에 흙이 꽉 차고 막 그러면서도 제가 바오로 사도의 선교 1차, 2차, 3차를 한번 같이 따라 다녀봤어요. 터키, 그리스, 로마 이렇게. 그런데 그때는 신발도 제대로 없었고 걸어서 그 어마어마한 길을 하느님 이름 하나, 주 예수님 이름 하나로 갔던 거죠. 토마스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완전한 고백을 통해서 내가 이 예수님을 온 세상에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인도까지 가죠. 인도는 예수님 탄생 2000년 전부터 제가 계속 강조를 했어요. 인더스 문명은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심지어 지중해 한가운데 있는 크레타 문명까지도 교류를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1500년 전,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우리는 좀 이 역사를 좀 혼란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우주의 창조 이야기 나오고, 그 다음에 빅뱅 이야기 나오고, 태양계가 질서를 잡고, 또 지구가 처음엔 막 혼동, 카오스, 혼동 자체였는데 지구도 안정을 찾고 달이 지구를 치면서 밤낮이 생기고 생명이 거할 수 있는 환경이 되고, 그런 환경이 들어서면서 처음에 이 호주의 stromatolite라는 돌 같은 데인데 산소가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런 정말 기가 막힌 과정을 거쳐서 우리 인류는 많이 봐줘야 한 500만 년 전, 이제 가깝게는 한 10만 년 전, 호모 사피엔스가 정말 이제 그때부터 이 인지 능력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구석기 시대 때는 알타미라 동굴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고, 신석기 시대 때 농사를 지러 나오면서 치수를 재기 시작하고 서로 문자를 이제 만들기 시작하고 기호를 만들기 시작하고, 청동기 시대에 들어서서 도시가 형성되면서 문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너무 이 자연재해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태양신, 달신, 물신 이런 걸 섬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걸 섬기고 언어가 생기면서 문화가 전승이 되고 점점 점점 이성이 확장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기원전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 3500년 전부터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더스, 황하, 이때부터 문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최고의 정점은, 이 문명의 최고의 정점은 부처님, 공자님, 소크라테스. 이 부처님은 인더스 문명에서 나온 거죠. 공자님은 황하 문명에서 나온 거고, 소크라테스는 헬레니즘으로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그리스 다 합쳐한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서 인간이 죽고 난 다음에 세상에 뭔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인간을 묻기 시작해요. 자기 종족을 묻어주는 종족은 인간밖에 없어요. 인간은 왜 묻어주느냐면은 묻어줌으로 해서 다음 세상에 또 다른 세상이 있지 않을까. 그 세상에서 좀 더 편안하고 더 좋은 세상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살아생전에 쓰던 모든 뭐 낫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장신구라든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다 무덤에다가 집어넣어 준 거죠. 그 중에 가장 그러한 그 다음 세상에 대한 그 개념이 깊었던 데가 바로 인더스 문명이에요. 인더스 문명, 힌두교, 베다 경전이 나오면서 업이라는 거, 윤회라는 거, 또 다른 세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태어난다는 거. 그러면서 부처님이 이 윤회를 해탈을 해야 된다. 윤회를 끊어내면은 정말 자기 자신이 이제 여기서 이제 자해탈이라, 제가 말씀드린 뭐 다르마, 카르마, 그 다음에 차크라 뭐 이런 것들이 이런 모든 사슬을 끊는 거에 위한 기본 사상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런 사상이 쫙 깔려 있는 이 상태에서 토마 사도는 인도에 가갖고 선교를 한 거죠. 인도는 비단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좋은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인도산 보석, 향신료, 상아, 흑단, 철제품, 비단, 면, 이게 로마 시장의 모습을 드러내요. 인도 제품이 로마 시장의 모습을 드러내요. 이게 굉장한 거죠. 그러니까 실크로드라는 것도 생기고 뭐 둔황 뭐 이런 것도 이제 뭐 둔황길 뭐 이런 것도 생기고 황하 문명하고 인더스 문명하고도요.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 우리 학생들 어느 정도 감은 잡으셨을 거예요. 이 그냥 이집트 문명이면 이집트 문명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인더스 딱딱 단절된 문명이 아니라 모든 문명, 인간들이 서로 교류하기 시작하고 교류는 물건만 교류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세계도 교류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날도 인도 코친 앞바다에서 아구스투스 율리우스 시저, 아우구스투스 황제부터 하드리안 황제 한 130, 40년 시대에 사용했던 로마 제국의 동전이 발굴 인양되어서 로마 제국과 남인도가 교역을 했다 이거죠. 그러면 토마 사도는 로마 시대 사람이잖아요. 예수님 로마 사람들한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역로를 토마 사도는 이용을 해갖고 바로 인도까지 선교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2000년 전부터 인도 존재했던 가톨릭 교회, 사도 토마스가 세운 교회는 2000년 동안 남인도에 굳건하게 서 있었고 현재도 200만 명이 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인도 전체 가톨릭 신자는 1700만 명이 있어요. 한국 가톨릭보다 한 3배 많죠. 한국 가톨릭은 한 600만 되고 잠비아 가톨릭은 500만 되고, 제가 쭉 성서 강의하면서 우리 가톨릭이 지금 한 13억, 한 14억, 개신교가 한 5억, 6억, 그 다음에 정교회, 이제 정교회는 우리하고 합해졌죠. 정교회는 한 5억, 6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가 지금 78억의 인구 중에 한 25억, 한 30억 정도. 그러니까 지구의 반은 누구를 믿느냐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슬람은 마호메트 통해서 알라, 그 알라하고 야훼하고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모양이 좀 달라서 믿어서 그렇지 이제 거의 한 하느님으로 거의 이제 이 인류가 집합이 됐다라고 봐도 됩니다. 언젠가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어느 모임에 갔을 때 남인도 신부예요. 저를 알아보고 저한테 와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신부님 강의 잘 듣는다고. 뭐 제가 거기야 뭐 크로아티아 갔는데도 크로아티아 뭐 키가 막 180된 그 신부가, 젊은 신부가 아우 황창연 신부님 여기 웬일이냐고 한국말로 뭐 이게 무슨 일인가 했더니 자기 한국말 배우는데 내 강의를 들으면서 한국말을 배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신부가 저한테 한 얘기가 우리 남인도의 역사는 2000년이라고, 우리 교회는 토마 사도가 세운 교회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야, 뭐 물론 내가 예수님 열심히 따라다니고 뭐 10번 성지순례 다니고 성서에 나온 이집트, 시리아, 뭐 시나이, 그다음에 터키, 그리스, 뭐 고린토, 로마, 뭐 스페인 뭐 다 다녀봤지만은 저는 그렇게 다니면서 그 인도 신부 하나를 만나면서 항상 연관이 돼 있다라는 느낌을 항상 받아요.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돼갖고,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기 전도 한 선으로 왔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고도 지금도 한 선으로 단 가고 있다. 그 한 선이라는 게 하늘나라의 신비를 통해서 하느님으로 에게로 우리가 가는 거죠. 니케아 공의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공의회입니다. 325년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 지금 사도신경 외우는 것 중에 니케아 공의회에서 확정 지은 내용들이 많아요. 중요한 교리 이렇게 확정 짓는 거죠. 니케아 공의회에서 페르시아, 지금 이란 말하는 거, 이란, 이라크, 페르시아 전체 가톨릭 교회와 인도 가톨릭 교회를 대표해서 페르시아 주교 요한이라는 주교가 사인을 해요. 페르시아 인도 대표 주교가 나다. 그래서 요한이라고 사인을 합니다. 따라서 초대 교회 때부터 인도 토마스 가톨릭 교회의 존재를 알았고 공인해 주었던 거죠. 초대 교회가 아, 거기 우리 토마스가 가서 선교한 하느님 나라를 전한 곳이야. 그래서 제일 먼저 케랄라주라고 거기 지도에 나갑니다. 토마스 사도는 처음에는 자기 동족인 유대인 디아스포라 공동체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잘 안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점점 점점 안 받아들여요. 예수님을 안 받아들이니까 사도들이 자꾸 이방 세계로 선교를 떠나죠. 그 중에 이방 세계로 가장 많이 떠난 사람이 바로 바오로 사도이죠. 바르나바 사도하고. 어쨌든 이제 토마스도 점점 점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방인한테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해요. 이건 뭐 예수님의 복음 안에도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유대인이 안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너희들한테 구원은 없다. 너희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봐도 못 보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갈 것이다. 그래서 지난주 복음에도 가나안, 띠로, 시돈, 아주 이방 지역이죠. 가나안 여자 마귀 돌린 딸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시는 거죠. 어쨌든 하여튼 이 케랄라 주로 복음을 전하러 온 토마스는 힌두교 상위 카스트에 속하는 브라만을 개종을 많이 시켜요. 그의 교회는 7개 지역 교회를 세웁니다. 그런데 이제 토마스 사도가 인도에 도착한 것은 토마스 사도는 1년에 태어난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한 3, 4년 후에 태어나갖고 72년쯤에 죽어요. 그러니까 72살에 죽는 거죠. 순교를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30살에 활동을 할 때 토마스 사도는 26살, 25살이었다는 거예요. 토마스 사도뿐만 아니라 특히 사도 요한 같은 경우는 19, 20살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 젊은 이들이 지금 막 신학생들이죠. 지금 수원 신학교, 또 이번에 21일 날 영광스럽게도 잠비아의 카사리아 잠비아 신학교 개교를 했죠. 그 다 15, 18, 20살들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저는 이 사도들한테 너무너무 감동을 받는 게 뭐냐면은 자기네들 한 30살 때 스승님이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대개 30년에서 40년을 선교를 합니다. 첫 순교한 야고보 빼고는 대개 30년에서 40년을 오로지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거, 하늘나라가 다가왔다는 거를 그 30년, 보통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하다가도 5년, 10년 지나고 나면은 처음 열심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 모든 사도들은 마지막에 십자가에 순교라거나 칼에, 도끼에, 화살에 이렇게 다 맞아서 순교들을 하시죠. 어쨌든 기원 후 52년에 토마스 사도는 인도에 도착을 했다고 봅니다. 일본까지 전교를 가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그래요. 일본까지. 그런데 그거는 이루어지지 못하고 한 인도에서 20년 정도 선교를 했다는 것이죠. 케랄라 무지리가 첫 기착지, 우린 기착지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이후 동남부 마드라스로 이동하고 토마스 사도의 영향력이 굉장히 확산되니까 상류층과 힌두교의 브라만들이 질투가 크게 달해요. 자꾸 아니 우리 시바신, 비슈누신, 그 다음에 브라만 신, 이 신들을 믿어야 되는데 아니 엉뚱한 저쪽 서쪽에서 온 중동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하니까 전하고 자꾸 교회가 커지니까 브라만들이 어떻게 하느냐면은 동굴에다 몰아놓고 창에 찔러서 죽입니다. 그래서 기원 후 72년 7월 3일 날 마드라시 북쪽에 있는 밀라포레 근처에서 순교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토마스 사도 축일이 7월 3일이에요. 52년에 인도에 도착해갖고 72년에 순교를 했으니까 20년 동안 선교를 한 거죠. 그러니까 참 대단한 거예요. 지금 토마 사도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 제대 위에 My Lord and My God 그랬죠. 뭐냐면은 두 번째 네 손가락으로 여기 내 못자국 넣어보고 내 발가락 발목 사이에 못자국 넣어보고 옆구리에 창 찔린 거 넣어봐라. 그러니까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그래서 거기에 지금 제대에 My Lord and My God 이라는 것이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느님 나라의 복음은 이렇게 사도들 때부터 확장이 돼갖고 이제 어디까지 확장이 됐어요? 우리 한국 한반도까지 확장이 됐고, 우리 한반도에서 그 한반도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대통령, 아니 임금, 황제, 천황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신앙의 자유가 완전히 열려있는 나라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그래서 우리 한국 가톨릭 교회가 놀라운 성장을 했고, 또 우리 한국 가톨릭 교회를 하느님이 이용해서 우리를 도구로 써서 아프리카 교회에 신학교를 세우고 앞으로 이제 그 신학교가 저는 어마어마하게 아프리카의 신학을 토착화하는데 그 신학교를 적극적으로 저는 후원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그 아프리카에 지금 신학교 세우고 그 신학 후원하고 또 많은 사제 양성하는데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고 이 강의만 듣는 것만 해도 그 영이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강의 듣는 것만 해도 어떤 거예요? 여기 지금 수익금 다 아프리카 잠비아로 가니까 예, 여러분들도 인류 구원사의 한 부분을 지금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지체가 여러분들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 더 흥분되고 더 기가 막힌 해초 스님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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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맘 청국장. 청국장이 냄새난다 선입견이 있나요? 나도 처음엔 그렇다고 생각했지. 청국장 가루를 생수에 타먹은 그 순간 고소함과 함께 깔끔한 맛이 밀려왔지. 변비에도 좋아, 당뇨에도 좋아, 항암효과, 피부 노화 방지까지, 신진대사 촉진, 골다공증 예방, 안 좋은 데가 없어 최고야. 내 사랑의 생태맘 청국장 청국장 청국장을 먹어봐. 웬만해선 튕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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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내지 못할걸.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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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맘 청국장.